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I 안녕하세요. Like 10분만에 보는 영화, 신무비입니다. 오늘은 알라딘 실사판 It's 천만 관객을 기념하여 애니메이션 버전 알라딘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The glass, after all my years of searching The cave of wonder 아그라바의 법무대신인 자파는 자신이 왕이 되기를 원하며 소원을 이루어 준다는 램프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램프가 있다는 동굴을 발견하고 사람들을 보내지만 아무도 돌아오지 못합니다. 한편 그곳에 살고 있는 좀도둑인 알라딘과 아부는 오늘도 도둑질을 하다가 경비병들에게 쫓기는데요. 알라딘은 언젠가 달라지기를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아그라바의 공주인 자스민 그녀는 법에 따라 이번 생일 전까지 결혼을 해야 되는데요. 그녀는 진정한 사랑과 결혼하고 싶다면서 궁을 탈출합니다. 궁을 떠나 정처 없이 떠도는 공주 바깥 물정을 몰랐던 공주는 공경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알라딘이 나타나 위기를 모면해 줍니다. 한편 자파는 동굴에 들어갈 수 있는 남자가 알라딘인 것을 알아내고 그를 잡아오라고 합니다. 그들은 도망가려 하지만. 결국 잡히게 되고 자스민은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알라딘을 풀어주라고 합니다 자파를 찾아간 자스민은 알라딘을 풀어주라고 하지만 자파는 이미 알라딘을 처형했다고 속입니다 감옥에 갇힌 알라딘 자파는 변장을 하고 감옥에 들어가서 자스민을 좋아하는 알라딘에게 동굴에 가서 램프를 가져오면 공주와 만날 수 있다고 하며 알라딘을 동굴로 보냅니다 결국 동굴로 들어가 램프를 찾는 알라딘 그곳에서 마법의 양산자를 만납니다 결국 램프를 찾아낸 알라딘 그때 아부가 보석에 손을 대고 동굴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위기의 순간 알라딘은 양탄자를 이용해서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하지만 자파는 그들을 배신하고 동굴 속으로 다시 그들을 던져버립니다. 동굴에 갇힌 알라딘, 하지만 아부가 램프를 훔쳐왔습니다. 동굴 안에서 램프를 문지르자 갑자기 지니가 튀어나옵니다. 지니는 알라딘에게 자신이 주인이 되었다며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합니다. 밖으로 나가 날라게. 그는 자수민을 다시 만나기 위해 자신을 왕자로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순식간에 알리 왕자가 된 알라딘 호화롭게 아그라바로 입장합니다. 하지만 자스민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다른 남자들과 똑같이 생각하며 거절합니다. 하지만 알라딘은 그녀를 다시 찾아가 자신의 진심을 얘기하며 같이 양탄자를 타고 날며 호감을 얻습니다. Yes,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a whole new world, a dazzling. 결국 정체를 들키고 만 알라딘. 당황한 알라딘은 자신은 원래 왕자라며 속여서 미안하다고 또 거짓말을 하고 맙니다. 자스민과 헤어져 집으로 가던 알라딘. 그는 그를 질투한 자파의 부하들에게 납치를 당해서 물에 던져집니다. 그 빠진 그를 지니가 구해주고, 한편 자파의 최면에 빠진 아빠는 자스민에게 자파와 결혼하라고 합니다. 그 순간 다시 나타난 알라딘이 자파의 지팡이를 깨고 왕을 위기에서 구해줍니다. 모든 것이 들통난 자파, 도망쳐 버립니다. 그리고 그의 앵무새를 시켜 알라딘의 램프를 훔칩니다. 램프를 얻은 자파 그는 e y 를 불러 자신을 이 왕국의 왕으로 만들라고 시 to see y o g o s 결국 마법사가 된 자파. 그는 알라딘의 정체를 밝히고 그를 북극으로 보내버립니다. 북극에 떨어진 알라딘. 하지만 그는 양탄자와 다시 한번 왕국으로 향합니다. 한편 자파는 세 번째 소원으로 자스민이 자신을 사랑하게 만들라고 하고. 알라딘이 오는 것을 본 자스민은 정말 그 마법에 걸린 척을 합니다. 하지만 알라딘이 온 것을 알아챈 자파. 그는 공주를 가둬버리고 뱀으로 변신해서 알라딘을 공격합니다. 위기에 몰린 알라딘은 What? 자파가 파워. 지니보다 약한 마법사라고 자극합니다 자신의 힘에 도취된 자파는 지니에게 자신을 전지전능한 지니로 만들라고 말하고 알라딘은 지니로 변한 그를 램프에 가둡니다 결국 자신의 꾀에 자신이 넘어가 램프 안에 갇혀버리는 자판. 알라딘은 남은 마지막 소원을 지니의 자유를 위해서 습니다 모든 것을 본 국악은 국법을 바꿔서 알라딘과 자스민이 결혼할 수 있게 해줍니다 나는 당신을 선택합니다 지니는 자유를 얻고 알라딘과 자스민은 진정한 사랑을 얻으면서 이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